인삼향이 나는 우산고로쇠, 울릉도에서 많이 자생하는 우산고로쇠입니다. 작년에는 구멍을 많이 뚫어 가지고 물을 많이 빼먹었는데 올해는 귀찮아서 내가 묵을 물 3개만 딱 뚫었습니다. 근데 요 사이 밤에 영하 5도, 10도 그렇게 내려가다가 낮에 온도가 10도 가까이 되면, 그렇게 기온차가 많이 나면 물이 많이 나옵니다. 요 사이는 1.8리터 페트병에 이틀에 한 병씩 나옵니다. 이 3개 뚫었는데 우리 집 식구들 먹기는 먹고도 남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지리산 고로쇠, 지리산에서 나는 지리산 고로쇠가 있는데, 그것은 지리산 속에 들어가서 채취를 합니다. 이 금바실 농장에도 자생하는 지리산 고로쇠가 두 나무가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이 우산고로쇠는 물에서 인삼향이 나는 아주 특이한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몸에도 좋고, 인삼향이 난다는 이야기는 사포닌을 많이 함유를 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몸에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2일 됐는데 지금 한가득 차려고 합니다. 병을 교체를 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집니다.
오전에는 물이 많이 안 나오고 오후 한 3시 정도, 그 정도 되면은 기온이 따시기 때문에 그때 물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지금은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집니다. 차 오니까 지금 이슬이 병에 확 맺혔습니다. 아주 먹으면 시원하고 인삼향도 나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이 전부 우산고로쇠 나무들입니다.